자, 삼백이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십일의 소수 부분과 어, 루트 이백칠십오의 소수 부분을 A라고, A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자, 얘의 소수 부분을 A라고 한다고 했잖아, 그지? 자, 얘의 소수 부분을 A를 사용해서 나타내래. 자, 얘 한번 봅시다. 소수 부분은 처음 수에서 누굴 빼주는 거? 정수 부분을 빼주면 소수 부분이 돼, 그지? 자, 루트 십일이 루트 구보다는 크지만 루트 십육보다는 작아. 그러니까 삼 점 얼마이지? 정수 부분이 얼마다? 얘가 삼이다. 삼. 그러면 처음수 루트 십일에서 삼을 뺀 얘가 소수 부분이다. 소수 부분. 자, 되겠지? 자, 이제 어, 루트 이백칠십오의 소수 부분을 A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그랬는데, 자, 이백칠십오를 빼줄 수 있나 봅시다. 빼줄 수 있냐. 자, 루트 이백칠십오가 이십오 곱하기 십일인 거야. 이십오 곱하기 십일. 십일. 얘는 A야, 그지? 자, 이십오가 오로 나가잖아, 그지? 자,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거지. 자, 얘도 지금 이제 소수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처음 수에서 얘의 정수 부분을 빼줘야 되잖아, 그지? 자, 루트 이백칠십오는 누구보다 크다? 루트 이백오십육보다는 큰데 루트 이백팔십구보다는 작거든? 자, 얘가 얼마야? 이백오십육은 십육의 제곱이라서 십육이고 얘는 십칠의 제곱이거든? 십칠이야. 그러니까 얘는 십육 점 얼마인 거지? 그러면 자, 소수 부분은 처음수, 그러니까 오 루트 십일에서 정수 부분 십육을 뺀 거지. 자, 이게 바로 소수 부분이야, 그지? 근데 얘를 A를 표현해서 나타내라 그랬잖아. 자, A를 집어넣어야 돼. 어떻게 돼? A를 집어넣어야 돼. 자, 루트 십일 대신 루트 십일을 넘기고 마이너스 삼을 넘기면 루트 십일은 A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되잖아, 그지? 얘를 집어넣잖아. 루트 십일 자리. 자, 오 곱하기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육이야. 그지? 오 에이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십육이지. 얘를 계산해주면 답이 된다. 자, 소수 부분은 처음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주면 소수 부분이 된다는 거. 그지? 그래서 루트 십일이 루트 구보다 크고 루트 십육보다 작으니까 정수 부분은 삼, 삼을 뺀 거야. 이게 A가 됐고, 자, 루트 이백칠십오는 정수 부분이 십육이야, 십육. 십육보다는 크고 십칠보다는 작은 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처음 수에서 십육을 빼야 돼. 자, 이 식을 근데 좀 정리한 거야. 이 값을. 자, 오 루트 십일이 되단 말이야. 오 루트 십일에서 십육을 빼면 이게 소수 부분이야. 그지? 자, 얘를 A를 사용해서 표시해야 되네. 나타내야 되니까 우리가 A 대신 자, 요거 삼을 넘겨서 루트 십일은 A 플러스 삼이다. 얘를 요 루트 십일 자리에 집어넣어서 어, 나타낸 거다.